순례자의 시간표가 나옵니다.
And then there's the time schedule for the pilgrim.
흩어진 제자들의 시간표는 그냥 시간표가 아니에요.
The time schedule for the scattered disciple is not a regular time schedule.
순례자의 시간표.
分散的门徒的时间表是朝圣者的时间表，
그래서 순례자는 모든 것 수용할 수 있습니다.
因此朝圣者他可以包容一切。
왜 그렇습니까?
为什么呢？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因为唯独耶稣基督。
수용해도 아무 문제 없어요.
因为包容的话没有任何的问题，
순례자는 모든 사람 수용해요.
朝圣者可以包容一切的人，
오직 복음.
唯独福音。
아이고, 뭐 저런 사람들이 이러면 앞으로 문제가 생겨. 그 전부 여러분 염려예요.
啊，有这样的人以后会出大问题的，这些都是各位的担心，各位的不 信仰，全部都是小的器皿，没有任何人可以胜过福音。
그 전부 불신앙이에요. 그 전부 작은 그릇이에요. 복음 이길 사람은 없어요. 그렇게 염려가 많은지 기독교인이 염려 제일 많아요.
不知道基督徒哪来那么多的忧虑，是最多的。
모든 말 수용해도 돼요.
一切的话我们都可以包容过去。
사람들 말이 많잖아요.
人们会说很多的闲话，
뭐 모든 말 다 수용해도 돼요.
所有的话你都去包容都可以。
왜냐? 하나님의 말씀을 넘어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为什么人的话绝对超越不了神的话语，唯独话语。
오직 말씀. 우리는 오직 언약입니다.
所以唯独神的约，
여기 이제 순례자들이 이기는 길입니다.
这个是朝圣者可以胜过的道路。
가다 보면 참 이 힘든 곳이 많아.
走在路上有很多艰难的地方，
가는 곳마다 모든 장소가 다 달라.
但是所去的每个地方，所有的场所都不一样，
수용해도 됩니다.
我们都可以包容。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오직 선교, 오직 전도이기 때문에.
为什么？因为神的计划就是唯独传道，唯独宣教。
이게 이제 순례자 기억의 기준 시간표예요.
这个是朝圣者要记住的，他们的基准时间表。
마지막으로 모든 핍박, 오케이, 수용합니다.
最后，一切的逼迫都是 OK 的，都可以包容的。
왜 그렇습니까?
为什么呢？
핍박은 뭐 저건 사정이지 하나님은 오직 세계복음화예요.
逼迫只是他的情况，但是在神只有唯独世界福音化。
뭐 어떤 사람이 저보고 총재님 말이지. 썩어 문드러질 때까지 참는다는데 아니요.
嗯，有人跟，
아유, 썩어 문드러지면 왜 참습니까? 내가 수, 수용.
有人，有人跟我说：“哎呀，总裁啊，那那么烂的门你都 在忍着呀。
배울 게 많아요.
”
예, 틀린 사람이 내보고 틀린 말 했는데도 배울 게 있어요.
我说：“不是，我只是包容错误的人跟我讲了错误的话，但是我也可以学到东西。”
지난 주간에는 뭐 어떤 뭐 역으로 영적으로 아픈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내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이렇게 보냈어요.
上周有个属灵上可能生病的人给我发了一个短信，
목사님은 오직 복음은 좋은데 자기 자랑을 너무 하십니다. 알겠습니다.
他说：“牧师啊，您说唯独福音是挺好的，但是您总是好 像自夸。
그러니까 답을 이렇게 보냈어요.
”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냈어요.
然后我就回答他，我说：“啊，我知道了，谢谢 您。”
가만 듣고 보니까 내가 간증한 그게 더 자랑이잖아요.
啊，仔细一想，我见证那些好像都在夸耀我自己。
그렇죠? 그렇다.
嗯，没错。
그럼 이제 남의 걸 자랑해야 되겠구나 싶어서, 아, 그렇지.
啊，我得去夸耀别人才行啊，没错。
우리는 다 수용할 수 있습니다.
所以我们都可以包容，
절대 이거는 못 이기니까.
因为绝对胜不了这个部分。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고 내년에는 무조건 여러분 교회를 살려야 합니다. 살아나야 됩니다.
大家要一无挂虑，明年要无条件的救活你们的教会，我们得去活起来救 活，不是说复兴，
부흥시키자가 아닙니다. 부흥되어지는 겁니다.
而是会自然形成复兴。
그래서 세계 살리는 주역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奉主耶稣基督名祝福大家成为救活世界的主角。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神啊，我们感谢你，
모든 영광을 성삼위 하나님이 받으시옵소서.
我们将一切的荣耀归于圣三位一体神。
한 해를 보내는 핵심 집회입니다.
这是送走一年的核心聚会。
내년에 하나님의 정확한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시며
愿明年神正确的旨意得以成就。
교회마다 생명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愿每个教会之中兴起生命运动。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耶稣基督之名祷告，阿们。
아멘.